오늘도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와 능력이 가득한 복된 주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는 시점에서 한계를 뛰어넘는 이야기를 먼저 하려고 합니다. 사람들에게는 이건 도저히 넘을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인간이 천오백 미터를 사 분 안에 뛸 수 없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당시 기록이 사 분 일 초. 예, 당시 기록이 사 분 일 초의 기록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기록이 깨지지 않고 팔 년 동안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영국의 신경과 수련의로 일하고 있던 로저 베니스터라는 사람이 공부하다가 머리도 아프고 힘드니까 운동이나 좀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육상을 취미로 즐기기 시작을 했는데, 취미로 시작한 이 달리기가 올림픽을 목표로 훈련하고 있는 선수들보다 더 좋은 기록을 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로저 베니스터가 올림픽까지 출전하게 되어지지요. 그는 천구백오십이 년 헬싱키 올림픽에서 영국 신기록을 세우며 천오백 미터 사 위를 기록을 합니다. 그 후 그는 이 사 분의 벽을 깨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도전을 하기 시작을 해요. 불가능하다는 사람들의 말을 뒤로하고 자신의 의학적 지식까지 총동원해서 도전을 하고 또 도전합니다. 될 듯 하다가 안 되고 될 듯 하다 안 되는 일이 계속 반복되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계속하는 거죠. 결국 천구백오십사 년 옥스퍼드 대학에서 열린 시합에서 일 등을 했는데요. 기록이 삼 분 오십구 초 사. 결국 이 사 분의 이 벽을 깨어버리고 만 겁니다. 그 후 이 년 만에요. 이 사 분의 벽을 깬 사람이 무려 삼백 명이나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때는 쉽게 그 불가능에 도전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누군가 그 불가능의 벽을 깨버리면 그 이후의 사람들이 그 벽을 넘기는 비교적 쉬워지고 또 그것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게 되어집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의 삶이나 신앙에도 적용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말하면 더 이상 그것을 넘어서려고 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는 아, 그건 불가능해. 아, 이건 불가능해. 이렇게 스스로 인정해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러면 절대로 그것에 대해서 도전할 수가 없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드물지만 그 불가능에 도전하는 사람이 나타나게 되어지고 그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게 되어집니다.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에서는 흔히 돌파하라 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뭔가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돌파해라. 뭐로 돌파하느냐? 믿음과 기도를 통해서 그 문제를 돌파하라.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 말이 신앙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못한다라는 말을 많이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다고 합니다. 젊을 때는요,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젊을 때는 두려움이 없죠. 젊을 때는 불가능이 없는 것처럼 막 그렇게 생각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경험하는 게 뭐냐면, 아, 안 되는 게 있구나. 내가 열심히 노력해도 최선을 다해도 못하는 게 있구나. 이런 것들을 몇 번씩 경험해 가면서 우리의 생각 속에도 아, 안 되는 게 있구나, 못하는 게 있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어느 것이 옳은 것일까? 여러분은 이 젊은이의 생각과 나이 들어가면서 갖는 생각 중에 어느 것이 더 현명하고 옳은 생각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젊은 패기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달려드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안 되고 못하는 게 많다는 걸 알고 조심하고 스스로 물러서는 게 좋은 걸까요? 물론 서로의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인에게는 사실이 둘 다 아닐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께 묻고 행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무엇이든지 먼저 기도하고 주님의 응답에 따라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어려운 일 앞에 있을 때에도 기도하면서 주님이 멈추라 하시면 멈추고 주님이 가라 하시면 가면 되는 겁니다. 비록 그것이 힘들고 어려워 보여도 또는 불가능해 보여도 주님이 하라 하시는 말씀에 순종하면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람이 뭐라고 생각하고 사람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표를 정하고 달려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물론 목표도 아, 내가 이러면 좋겠어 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말씀으로 또는 감동으로 나에게 주시는 목표를 정하고 달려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송구 영신 예배 때 받은 말씀을 통해서 올해 삶의 목표를 삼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목표를 세우는 것, 그것을 사도 바울은 푯대를 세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이 바라보고 달려가는 이 푯대는 한 해의 목표가 아니라 일생 전체의 목표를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의 이 인생 목표는 무엇이었을까? 바울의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 디모데 후서인데요. 이 디모데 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리고 이제 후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의의 면류관을 바라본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사도 바울과 같은 인생의 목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인생의 목표도 사도 바울과 같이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 달려갈 길을 마치는 것, 믿음을 지켜 하나님이 주시는 의의 면류관을 받는 것으로 정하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인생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또 한 해의 목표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이천이십삼 년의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푯대로 삼아서 올 한 해 부지런히 달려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푯대를 향해서 달려갈 때 어떤 마음과 자세로 달려갔을까? 본문 바로 앞에 십삼 절을 보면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달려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뒤에 있는 것은 성공도 있고 실패도 있을 겁니다. 그것이 성공이든 실패이든 그러나 그것은 이미 지나간 과거일 뿐입니다. 성공에 취해 들떠 있을 필요도 없고 실패한 일 때문에 의기소침해하거나 낙심해 있을 필요도 없다는 것이죠. 이미 지나간 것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그리고 앞으로 있을 일이라는 것이죠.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우리들이 지난 몇 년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들을 겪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교회적으로도 많은 변화들이 있었고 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 그래서 지나간 것을 생각하고 낙심하기보다는 이제 후로는 우리가 무엇을 하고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자라고 하는 말씀인 것이지요. 그리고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시점에서 먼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과거의 것, 뒤의 것은 다 잊어버리고 앞으로를 향해 달려가야 되지만 결코 잊지 말아야 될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주시는 은혜이고 그것을 통한 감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처음 사랑을 잊지 말라, 잊어버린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삶 속에 지치고 힘들 때 그 지치고 힘든 삶에 다시 힘을 주고 일어날 수 있게 하는 삶의 원동력, 에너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믿음이고 두 번째는 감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뒤에 있는 것을 다 잊어버려도 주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것은 결코 잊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이고, 우리의 삶의 과정 속에서 얻은 그런 감사의 모습들을 잊지 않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푯대를 향해서 나아갈 때 감사가 왜 중요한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어, 실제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몇 년 전에 미국 어느 지방신문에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기사로 실렸습니다. 어느 회사 전무인 사십 대 남자가 혈압으로 쓰러졌습니다. 이 뇌출혈로 쓰러진 것이죠. 그래서 그만 반신불수가 되어서 몸 한쪽을 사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 다리 쪽, 이 두 다리를 거의 사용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병원에 입원해서 재활치료를 했지만 나아지지 않는 그러한 상태로 인해서 매일 실망과 좌절에 빠져 있었습니다. 당연히 그는 자신의 신세 타령을 하면서 짜증과 불평불만을 끊임없이 하면서 화를 냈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이 남편을 도와주면서 병간호를 하고 있던 부인조차 나 더 이상 당신을 도와줄 수 없겠어. 나 더 이상 당신하고 함께 못 있겠어 라고 하는 상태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한 친구가 병문안을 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친구가 지금 그렇게 좌절하고 절망하고 불평하고 불만하면서 분노에 차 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헤어지기 전에, 그 병실을 떠나기 전에 그 친구의 손을 꼭 잡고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여보게, 자네 정말 괜찮은 사람 아니었나? 그런데 이렇게 망가져 있는 모습을 보니 내가 견딜 수가 없네. 자네가 이 상태로 머물러 있지 않고 나는 다시 자네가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어. 그러기 위해서 꼭 한 가지만 해봤으면 좋겠어. 자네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감사한 일 하나를 찾아서 정말 그것에 대해서 감사를 표현해 보면 어떨까? 그러면 자네의 삶에 많은 것이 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
그 친구가 돌아간 다음에 혼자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해볼까? 에이, 그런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감사한 기억 하나 떠올린다고 내 인생이 뭐가 바뀌겠어? 에이, 귀찮아, 안 해. 그러다가도 또 그 친구의 말이 마음속에 사라지지 않고 떠오르면 해볼까? 그러면서 자기 자신이 살아온 삶 속에서 지금까지 감사한 일이 무언가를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감사할 거리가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아, 나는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오면서 내 인생에 이렇게 감사한 일 하나가 없단 말이야. 오히려 더 실망되고 좌절할 수 있는 그런 모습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불현듯 불현듯 가슴을 뭉클하게 하는 한 가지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것은 그가 초등학교 시절에 담임 선생님을 통해서, 여자 선생님이었는데 그 여자 담임 선생님을 통해서 받은 은혜였습니다. 그는 그렇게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반에서 한 삼분의 이 정도 밑에 있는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중간보다도 훨씬 더 밑에 있는 그런 성적을 가진 학생이었죠. 머리도 특별히 좋지 않았고 공부에 별로 취미도 없었고, 그렇다고 뭐 노는 것에도 그렇게 별로 재능이 없는, 공부도 잘 못하고 노는 것조차 잘 못하는, 어떻게 보면 루저 같은 그런 인생을 살고 있었던 것이 바로 자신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학년이 올라가서 이제 새로운 담임 선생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 선생님은 자신이 성적과 상관없이 만날 때마다 칭찬해 주는 겁니다. 아유, 우리 윌리는 착해. 아유, 우리 윌리는 정말 어떻게 보면 마음이 따뜻한 것 같아. 우리 윌리는 정말 정직한 것 같아. 정말로 나중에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너는 큰 사람이 될 거야. 그렇게 만날 때마다 머리도 쓰다듬어주고 등도 두드려주면서 그렇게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선생님의 말 때문에 점점 공부에 취미를 가지게 되었고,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해서 좋은 대학에 가서 그곳에서도 아주 좋은 성적으로 대학을 졸업하고, 그리고 좋은 기업에 스카웃되어서 지금까지 직장 생활을 해왔던 겁니다. 그래서 그 기억이 떠오르면서, 아, 그래, 나에게는 그때 그 선생님이 계셨구나. 그 선생님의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나도 감사했구나. 내가 그 선생님을 찾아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을 통해서 선생님이 어디 계신지 찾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선생님을 찾았습니다. 선생님은 지금 요양원에서 어, 생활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되어진 것이지요.
그래서 그 요양원에 편지를 썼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 윌리인데요. 지금 뇌출혈로 인해서 반신불수가 되어 병원에 있습니다. 선생님은 저의 생애에 있어서 둘도 없는 은사입니다. 그동안 한 번도 감사의 글을 드리지 못하고 무심했던 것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 이후에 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이런 내용의 편지를 선생님에게 보냈습니다. 이 선생님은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나서 홀로 양로원에서 외롭게 지내고 계셨습니다. 어느 날 이 편지를 선생님이 받게 되었고 그 편지를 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고마워서 기뻐서 당장 답장을 썼습니다. 사랑하는 윌리군, 내 평생 수많은 어린이를 가르쳤지만 고맙다고 감사 편지를 써보낸 제자는 자네밖에 없었네. 이제는 늙어서 의지할 데 없는 외로운 이 노친네를 자네는 참으로 행복하고 기쁘게 해주었네. 어, 내가 자네의 편지를 눈물로 읽은 것을 아나? 나는 자네 글을 침대 옆에 놓고 매일 밤 한 번씩 읽는다네. 그리고 읽을 때마다 그 편지를 어루만지면서 자네에게 감사하네. 이 편지가 내게 어떤 의미를 주었는지 아는가? 내 생의 새로운 희열과 기쁨을 용솟음치게 해주었네. 나는 자네 편지를 내 교편 생활의 유일한 보람으로 알고 내가 죽는 날까지 간직하려 하네. 자네의 건강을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대의 선생님으로부터. 이 편지를 읽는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이 편지를 읽는 순간 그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앉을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는 혼자 몸을 일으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만 일어나 앉을 수 있었는데 이 편지를 읽다가 너무나도 감사하고 감격한 나머지 자신도 모르게 벌떡 일어나 앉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재활의 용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 걷는 연습을 다시 시작했고 말하는 연습을 다시 시작했고 재활운동에 사력을 다한 결과 건강이 점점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직장에 복직도 하게 되었고요. 부사장이 되고 마침내 사장까지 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삶의 목표를 향해서 나가려면 바로 지금의 삶에서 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의 은혜에 감사하려면 언젠가 나에게 감사한 일이 있었던 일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지금의 감사의 삶을 이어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감사는 나에게 삶의 목표를 향해 나갈 수 있는 힘을 제공해 줍니다. 불가능을 넘어 가능으로 넘어갈 수 있는 힘을 제공해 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들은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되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감사할 수 있는 감사만큼은 결코 잊지 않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한 지금까지 오게 하시고 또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하신 것을 감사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감사를 가지고 주님과 함께 달려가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손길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손길에 감사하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감사가 힘이 되어 힘차게 일어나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의 푯대를 향하여, 그리고 여러분 개인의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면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하나님은 뒤로 물러가는 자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믿음을 가지고 목표를 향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자를 기뻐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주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감사하면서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믿음의 경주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푯대가 무엇이든 불가능하다는 생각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못할 거라고 하는 생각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의심하지 말고 물결 위를 걸라 하셨습니다. 나를 바라보면 능력 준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말고 믿음으로 십자가를 지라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앞에 시작할 때에도 이 찬양을 했지만 우리 믿음으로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이 찬양을 다시 한번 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결단하기를 소망합니다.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능력 주 하나님, 의심 말라 하시고 물결 위를 걸라 하시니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능력 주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고 능력 준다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능력 주 하나님 주저 말라 하시고 십자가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능력 주 하나님 낙심 말라 하시고 기도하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기도만이 기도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기도만이 기도만이 능력이라. 기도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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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라 하시네. 기도만이 기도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들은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의 푯대를 향하여 믿음으로 달려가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사도 바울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고백한 것처럼 나에게 능력 주시는 우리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손을 꼭 잡고 믿음으로 도전하고 감사하며 믿음으로 달려가서 예수님과 함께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경험하고 누릴 뿐만 아니라 세상에 증거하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믿음으로 다시 한번 읽고 고백해 보겠습니다. 시작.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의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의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들 모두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가 달려갈 푯대를 정하시고 그 푯대를 향하여 주님 손 꼭 잡고 주님과 함께 달려 마침내 이기고 승리하고 성취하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복된 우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